동서대학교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세워가는 소중한 총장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정치인들의 희비애락을 오르내리고 있는 현상을 하나님께서 적극적으로 지지해 주신다는 말씀드릴 것입니다.
4년 전 저는 바로 이 자리에서 우리 대학을 진정한 강소대학으로 학생 한 사람 한 사람의 달란트를 최대화시켜 우리 학교의 교육 이념인 The Only One 인재로 거듭나게 하는 것입니다.
총장님의 글로벌한 식견과 창조적인 아이디어를 겸비한 리더십으로 모든 대학이 맞고 있는 위기를 기회로 전환하여 동서대학교를 미래형 모델 대학으로 만들어 주시기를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이것이 낫구나 생각을 해서 전폭적으로 지지해 줘야 되겠고 격려를 해줘야 이것이 바탕이 돼서 대학 건설에 크게 공헌하리라고 생각합니다.